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누군가 순간적으로 생각해 보신다면 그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무엇이라도 아끼지 아니하고 베풀 수 있는 것, 그리고 어떤 일이 있다고 하면 제일 빨리 가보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그 대상은 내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대상일 것입니다. 그 대상이 지금 아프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내가 하던 일 손 내려놓고 그에게 다가갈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일 절에 보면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여러 명 나오지만 지금 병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사람은 베다니에 살고 있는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 절만 보면 우리가 어떤 내용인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한 사람이 병들었다. 그냥 모든 사람이 병 나을 수 있잖아요. 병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 정도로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우리가 삼 절에 보면 우리가 그 나사로라고 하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더 깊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이 나사로라고 하는 누이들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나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병들었습니다. 그 나사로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면서 나사로의 병든 것을 예수님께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생사가 걸리지 않았다고 생각이 든다면 내가 하던 일 내려놓고 그 병든 자를 향하여 내 발걸음을 옮기게 될 겁니다. 오늘 예수님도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 나사로가 병들었다고 그의 누이들이 연락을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자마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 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이 세상에서 병이 들면 죽을 병이 있고 죽지 않을 병이 있는 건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나사로 사랑하는 자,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 나사로가 병들었는데 죽을 병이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그 말을 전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믿을까요? 안 믿을까요? 예수님은 이 일이 있기 전에 잠자는 소녀를 다시 깨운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사십일 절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 어린 소녀가 죽었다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은 죽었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잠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시니까 그 소녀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예수님에 대한 영화를 볼 때에도 소녀야 일어나라 할 때 그 소녀가 그 침대에서 일어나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소녀가 사람들은 죽었다고 했었지만 예수님은 잠잔다고 했거든요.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의 그 병들음을 듣고서 죽을 병 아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기 위해서 나사로가 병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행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라는 것을 사람들이 느낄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사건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이 이 말씀을 들었다면 바로 가셨어야 되는데 이틀 더 있다가 이 나사로를 찾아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틀 후에 이 나사로를 찾아갔더니 우리가 십칠 절에서 말씀을 읽은 것처럼 나사로를 찾아갔을 그 당시에는 나사로가 이미 무덤에 들어간 지 나흘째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병들어서 죽게 생겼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 나사로는 그 말씀을 전하는 그 순간 얼마 있지 않아서 죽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병듦은 예수님께서는 죽을 병이 아니라고 했지만 현실적으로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나사로는 이미 죽었고 무덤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은 거짓말을 한 거잖아요. 이제까지 많은 병자를 고쳤고 봉사를 보게 하고 죽은 소녀를 살렸고 중풍병자를 고치고 많은 사건들을 예수님께서는 사람들 앞에서 나타냈지만 나사로를 향한 말씀은 잘못된 거잖아요. 의사가 오진한 것처럼 예수님이 잘못 말씀하신 거로 드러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나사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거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기 위해서 나타난 사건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나사로를 보면서 죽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잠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막상 와서 보니까 무덤에 사일이 되었다고 하지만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이르시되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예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고 예수님의 말씀은 말씀하신 그대로 현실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과 똑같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짓말 안 하시잖아요. 우리와 약속한 것 절대로 바꾸시지 않으시잖아요. 그것을 변개치 않는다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이 나사로가 잠들었다. 그러니까 내가 가서 깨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와서 보니까 무덤에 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있던 제자들, 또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무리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 여러분들이 그 중에 있는 무리 중에 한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현장에 와보니까 말씀과 다르거든요. 어떻게 예수님을 생각하시겠습니까? 거짓말장이요?
이번은 다른 일은 다 맞췄어도 이번 일은 틀렸네, 이렇게 말씀할까요? 예수님은 이후로 행하시는 일들을 우리 그 당시에 있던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도 이 말씀을 통해서 듣고 읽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바꾸어지기를 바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나사로가 죽고 나니까 많은 인근에 있는 사람들이 조문을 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나사로가 잠들어 있고 그 나사로를 깨우러 가신다고 했기 때문에 이 나사로가 죽은, 현실적으로 죽은 그곳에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이십 절에 보니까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르다가 예수님께 말씀을 하고 있죠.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의사가 병든 환자가 있다고 했을 때 빨리 병을 고쳐주기 위해서 찾아왔다면 이 환자가 죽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얘기합니다. 그리고 환자가 아팠을 때에 병원에 삼십 분만, 삼십 분만 더 빨리 병원을 찾았더라도 그 환자는 의사의 도움을 받아서 죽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마-, 말씀을 저, 전해 듣고서도 이틀이나 더 있다가 나사로를 찾아왔어요. 그 이틀이라는 시간은 엄청난 마르다와 마리아에게는 힘든 시간이었을 거예요. 그 신, 순, 그 지나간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마르, 마르다가 예수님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죽은 오빠 오라버니 나사로가 지금 죽었다 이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의 전하는 그 전가를 듣고 빨리 오셨었으면 우리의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지 않았었을 텐데 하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이 마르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마르다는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씀을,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더라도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으면 이런 이야기 하기가 어려운데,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그리고 구약 시대의 성경, 구약 성경으로 마, 만나고 있던 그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일찍 오셨더라면 나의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이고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구하시면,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입니다 라고 신앙을 고백하는 겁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네 오라버니가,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은 전에 말씀하셨던 것과 똑같은 말씀을 하세요. 나사로는 이 병을 통해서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씀하셨고, 또 나사로가 죽는 것이 아니라 잠잘 뿐이다. 내가 그 잠자고 있는 나사로를 깨우러 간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지금 세 번째로는 네 오라버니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어떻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요? 한번 죽으면 땅속에 묻히는 것이 당연한 건데 어떻게 죽어서 더군다나 무덤 속에 지금 들어간 지 나흘째인데 어떻게 살아난다고 하실까? 마르다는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지금 교회에 다니고 말씀을 듣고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런 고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죽으면 땅속에 묻히고 우리의 영혼은 낙원에 가 있게 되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 앞에 또 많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 앞에 보여주셨을 때처럼 형상이 있고 만지면 만져지는 그 영체, 신비한 영체로 우리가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알고 있는 마르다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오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의 믿음이 올바로 세워져야 된다는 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못 알으면 조금이라도 잘못 내 생각대로 이해하고 내 생각대로 깨닫고 내 생각대로 확신을 갖게 되면 옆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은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르다와의 대화 속에서 예수님이 계셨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실 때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네 오라버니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주고 있는데, 이 마르다는 나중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그때는 살아나리라고 내가 믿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됩니다. 사람의 말보다, 제 말보다, 어떤 믿음의 사람들 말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경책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붙잡고 나아가야 올바른 신앙, 흔들리지 않는 신앙, 확실한 신앙에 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살이를 하면서 느낄 수 있는 것도 정직한 사람들, 올바로 살고 양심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말이 바뀌지 않습니다. 내가 때로는 곤란한 그 환경에 처할지라도 자기 입에서 나왔던, 자기가 약속했던 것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그 양심도 거짓이 없는 양심으로, 깨끗한 양심으로 말씀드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과 약속을 한다면 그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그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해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손해를 봐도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비양심적인 사람들은 수시로 말이 바뀌죠. 내가 손해볼 것 같으면 내가 언제 그랬냐고 말을 바꿉니다. 또 자기가 불리할 것 같으면 딴 말을 하죠. 그러나 오늘 성경 속에 나와 있는 예수님은 통일된 일괄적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나사로가 병든 것은 죽을 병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병입니다. 그리고 중간에 그가 사람들은 죽을 것이다, 반드시 죽을 것이다 생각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그 상황을 나사로가 잠자고 있는 상황으로 표현을 하고 그 나사로를 깨우러 가신다고 이 나사로의 살고 있던 나사로가 살고 있는 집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왔을 때는 나사로가 이미 무덤 속에 있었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세요. 그 말씀을 세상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도 아마 믿지 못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마르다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끝날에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는 다시 부활할, 부활할 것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여러분들도 이 세상을 살다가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신다면 그 생각을 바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을 통해서 나사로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죽어있지만 예수님은 잠잔다 하시고 그를 깨우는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다가 한 번은 죽음의 문을 통과한다고 했습니다. 그 문을 통과해서 잠자고 있다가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가 다시 부활의 몸으로, 우리가 신령한 몸으로 다시 부활한다고 하는 것을 성경 이곳 저곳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돼요. 그 말씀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 기다리게 되고 예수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 천국이 확실히 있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또한 죽음 앞에까지 갔던 경험이 두 번씩이나 있습니다. 물도 못 마시고 혀만 축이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고 하신 거죠. 잠자고 있는 나사로를 깨우겠다고 하신 것처럼 생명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구나 하는 경험을 저에게 해주셨고 또 지금 증거하게 하시는데요. 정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깨달을 수 있고 믿어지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제 스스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믿고 따랐었고 인정했었지만 입으로 고백도 했었지만 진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생명의 주인이, 주인이 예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정말 죽음을 넘나드는 그 순간을 겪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 후로 저도 하나님, 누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것을 누가 뭐라고 해도 확신할 수 있었고 지금까지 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마르다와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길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르, 마리아도 예수님이 오셨다는 말씀을 듣고 그 마르다가 울고 있다가 예수님 앞에 찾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이 나사로의 죽음과 그 자리에 있던 많은 사람들의 그 조문과 눈물과 애통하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다고 삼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우리가 예전에 한번 살펴봤던 이야기인데요. 예수님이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만드신 그 사람들이 죽음이라는 이 고통과 그 사망이라는 그 문을 앞에 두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덜덜 떨고 죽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과 고통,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예수님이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셨다는 것이죠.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셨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으라고 오늘 나사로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면서 나사로가 병들어서 죽었지만 예수님이 그를 다시 살리셨고 그가 잠시 또 다시 살아나서 이 땅을 살다가 결국에는 죽음 앞에 갔지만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나사로의 죽음과 예수님께서 살리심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이 땅을 살다가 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다시 살아날 것을 믿는 믿음을 확실하게 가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오셨지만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기 위해서 올라가신 그 부활의 승천의 사건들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 사건들이 그저 이야기가 아니라, 남 얘기가 아니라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나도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살다가 죽으면 예수님처럼 부활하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하나님 나라로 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신하시는 믿음 안에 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태어나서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한 이치시고, 그러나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부활을 할 수 있다는, 부활을 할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말씀을 통해서 갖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말씀으로 끝나지 않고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마음속에 새겨지고 확신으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나님, 저희가 믿습니다 하고 고백할 수 있도록, 입을 열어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값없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뿐만 아니라 함께 살고 있는 가족들, 또 가까이 사는 이웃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아멘.